자기 엄마 오면 팔다리 주물러주고 저하고는 맨날 장난치면서 친구처럼 그렇게 지냈던 아이입니다. 삶의 희망이라고 계속 오늘날까지 이래 졌고 가진 자들이 그 인건비 조금 줄여보겠다고 제 임금을 갖다가 깎고 깎고 뺏어 먹는 것도 모자라서 내 마지막 남은 삶의 희망마저도 강탈해 갔습니다. 강탈요.
막막한 이십 대 미래를 고민하던 저에게 선호는 민영아 괜찮아. 우린 아직 젊잖아. 라며 위로까지 해주었습니다. 제 친구가 도대체 무슨 잘못이 있길래 놀러 가다가 죽은 것도 아니고 일하다 죽은 것일까요? 어쩔 수 없던 일이 아니었습니다. 분명히 막을 수 있던 일이었습니다.
달라진 것은 하나도 없다. 노동자들의 목숨과 안전은 자본의 이윤보다 기업의 이익보다 늘 뒷전이다. 아무도 죽지 않게 우리가 바꿔야 한다. 구의역 고 김군, 태안화력발전 고 김용균, 건설노동자 김, 고 김태규, 청년장애인 노동자 고 김재순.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먹먹해지는 꽃다운 젊음의 죽음을 왜 우리는 막아내지 못하고 있는가?